미래가 보이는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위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멘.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가 됩시다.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가 됩시다.
오늘은 강화언약교회 23주년 창립 기념주일입니다. 교회 창립 주일 아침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렘넌트의 빈 곳과 미래가 보이는 응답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이 세상을 이끌어가시는 분이십니다. 태초부터 시작된 말씀은 지금까지 성취되어 왔고 앞으로도 영원히 성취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신 하나님은 2021년도에 237 전도를 위한 응답의 현장이라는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해가고 계십니다. 2월 둘째 주간에는 나의 빈 곳과 미래가 보이는 응답의 말씀을 주시어서 잘못된 것을 발견하게 하시고 복음이 오직이 되게 했습니다. 셋째 주간에는 치유의 빈 곳과 미래가 보이는 응답의 말씀을 통해서 237 전도와 5천 종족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도록 하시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이번 주간에는 렘넌트의 빈 곳과 미래가 보이는 응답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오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현장의 모든 렘넌트의 빈 곳을 치유하는 응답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렘넌트의 빈 곳과 미래가 보이는 응답은 어떤 것입니까? 첫째, 렘넌트의 빈 곳은 복음이 아닌 다른 것으로 각인뿌리 체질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렘넌트들은 다른 것으로 각인뿌리 체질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렘넌트들은 말씀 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오직 복음으로 가게 되지만은 지금 많은 렘넌트들이 창세기 3장의 자기중심의 삶으로 인도받고 있습니다. 사탄은 너무나도 교묘하게 우리를 속이고 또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속는 줄도 모르고 각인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만 된다는 생각에서 시작된 것이 바로 창세기 3장의 나중심으로 이게 각인된 겁니다. 그러기 <clears throat> 때문에 나의 능력이 필요하게 되고 물질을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창세기 6장의 물질 중심으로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물질은 성공 속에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창세기 11장에 세상 성공 중심으로 체질화되고 있습니다. 둘째, 렘넌트의 빈 곳은 3단체에 의해 만들어진 성공의 습관입니다. 3단체는 유대인, 프리메이슨, 뉴에이지 단체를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3단체는 세상을 지금 이끌어가는 대표적인 단체입니다. 3단체는 이 세상을 자신들의 힘으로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노력을, 능력을 이끌어내어서 세상을 이롭게 하려는 단체입니다. 그래서 일찍 달란트를 찾게 만들어주지요. 그리고 전문성을 키워줍니다. 그래서 성공하게 하여서 모든 것을 현장까지 연결되도록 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마귀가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3절에 보면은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5절 6절에 보면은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8절에서 9절에 보면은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지금도 나 중심, 물질 중심, 세상 성공 중심 이 속에 사람들을 가두어 두는 거죠. 그렇게 3단체의 길을 따라가게 되면은 세상에서 인정을 받게 되고 쓰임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그 3단체의 그 시스템 안에서 되어지는 것이죠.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인간의 힘으로 이루어낸 것을 자랑하게 만드는 거죠. 하나님의 우리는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는데 자기 자랑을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지요. 그래서 실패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사탄의 전략이에요. 이렇게 살게 되면은 3단체 안에 속하게 되는 것이지 절대로 그 현장을 치유할 수 없는 겁니다. 지금도 우리는 뭡니까? 이 3단체에 빠져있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치유해야 되는 거죠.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에 빠져있는 그런 사람들의 삶을 우리가 치유해줘야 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3단체에 의해서 만들어진 성공의 습관을 렘넌트의 빈 곳으로 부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바로 뭡니까? 이게 렘넌트의 빈 곳이라는 거예요. 셋째, 렘넌트의 미래는 일곱 렘넌트와 같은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일곱 렘넌트는 자신의 달란트를 찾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출애굽기 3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80세의 모세를 호렙산에서 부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의 미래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내가 붙잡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시작된 게 바로 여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우리 인생에 지금 여정을 가고 있는 거잖아요. 여호와께서 범사에 함께 하시는 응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여정은 뭡니까? 여호와께서 함께하는 것이 그렇죠. With 임마누엘 그 oneness의 축복을 우리 현장에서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문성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난 겁니다. 보디발이 요셉을 볼 때 뭡니까? 노예의 전문성이 있는 게 아니지요. 창세기 39장 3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는 것을 불신자들이 이제 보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보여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의 노력으로 서밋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노력으로 정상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요셉처럼 여호와의 영에 충만한 사람으로 단번에 서밋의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죠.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라고 바로 왕이 요셉을 칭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뭡니까? 이것이 영적인 서밋에 올라갔는데 그것은 단순히 요셉이 총리가 되려고 노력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요셉을 총리의 자리에 세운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데 하나님이 영적인 서밋으로 세운다는 말이죠. 그렇죠? 렘넌트의 빈 곳과 미래가 보이는 응답을 누리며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미래를 봐야 되는 거죠. 첫째로 렘넌트를 개인화시켜야 됩니다. 렘넌트를 개인화시키려면은 자신이 영적인 존재임을 알도록 해줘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하나님은 인간을 동물과 다르게 창조하셨습니다. 동물에게는 영혼이 없잖아요. 우리 인간의 영적 존재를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게 했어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소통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도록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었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먼저 각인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영적인 세상이 있다는 것이 확인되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육안만 뜨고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게 전부지만 우리는 뭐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걸 그것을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세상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뭡니까? 세상 불신자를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영적인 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영적인 눈이 열고 보면은 그 세상을 따라가지 않게 되는 거죠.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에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렘넌트를 개인화하려면은 영적인 상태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영적인 것을 본 후에도 세상에서는 여전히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문제가 커 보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상에 속지 않을 상태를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이 영적 상태란 세상의 문제를 문제로 보는 게 아니라 뭡니까? 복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눈으로 세상을 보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문제가 아니고 그 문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 문제가 있다면 문입니다. 그리고 상처는 뭡니까? 그 과거의 상처는 내 상급이 되는 거죠. 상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깨닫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재해석해줘야 주고 응답을 누리도록 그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상처에 빠져 있잖아요. 그 상처는 뭡니까? 복음을 깨닫고 누릴 수 있는 게 큰 이제 그 상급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보게 해줘야 돼요. 그렇게 정확하게 영적인 상태를 보게 되면 뭡니까? 영적인 능력을 갖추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는 이제 뭡니까? 요셉과 같이 노예로 가고 감옥에 갔는데 하나님이 요셉을 총리로 세웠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된 사람이라고 바로왕이 요셉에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능력을 갖춘 거죠, 이미. 그러니까 요셉은 뭡니까? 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그러한 습관이 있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을 어릴 때부터 개인화를 시켜줘야 되는 거죠. 둘째, 렘넌트가 여정화되도록 해야 됩니다. 여정화는 무엇입니까? 모든 사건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이 오직이 되게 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를 만났습니까? 그거 뭡니까? 그 문제 때문에 복음이 오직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렘넌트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와 응답은 결과가 아닙니다. 여정이죠. 여정이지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창세기 37장 28절에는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돈을 주고 노예로 끌려갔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은 뭡니까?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는 것은 문제처럼 보이지만은 그것은 응답받을 이제 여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라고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고백하는 바로왕으로 인하여 세상의 성공을 응답으로 받은 것 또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그런 여정이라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성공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온 세상에 알리게 되었잖아요. 그게 하나님 계획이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뭡니까? 가나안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게 여정이죠. 여호수아 5장 1절에 보면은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온다는 소문을 들었잖아요. 이 사람들이 정신을 잃을 정도로 됐다고. 왜냐? 광야 40년을 통과해서 사람이 살 수 없는 그곳에서 살아서 들어오기 때문에 얼마나 사람들이 두려웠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고난과 역경이라는 것이 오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인생을 살 때. 요셉도 뭡니까? 노예로 끌려가고 감옥 갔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총리를 세웠잖아요. 그와 같이 인생에 어려움이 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 생활, 로마의 속국으로 살았던 사건도 뭡니까? 그것을 통해서 세계화의 여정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런저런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게 하는 거 앞으로 뭡니까? 세계 복음화 하겠다 그 말 아니에요. 그렇죠? 그 여정 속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삶에 일어나는 문제와 사건은 모두 지나가는 일들입니다. 그렇죠? 그 고난이 계속될 것 같아도 그게 잠깐이라고 말이죠. 그렇죠? 지나가는 일이에요. 너무 거기 빠져있으면 안 되는 거죠. 또 세상을 살면서 또 한계를 만나거나 좌절하는 일, 또 성공하여 인정받게 되는 모든 일이 세계복음화의 여정임을 발견하도록 도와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 렘넌트가 현장화되도록 해야 합니다. 현장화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3단체 현장화는 뭡니까? 사람의 노력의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뭡니까? 렘넌트 현장화는 하나님 주신 언약이 성취되는 겁니다. 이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걸 말해요. 내가 정해놓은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그 여정을 걸어간 결과로 성취되는 것이 바로 렘넌트의 현장화입니다. 창세기 37장 11절에 보면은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라고 했습니다. 요셉이 어린 나이에 꿈을 꿨는데 그 꿈대로 자신의 인생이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원했던 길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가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출애굽기 2장 1절 2절에 보면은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요셉, 그 레위 지파에서 나온 사람이 요셉 아닙니까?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아이에게 젖을 먹이면서 언약을 심었잖아요. 그 말씀을 심어줬는데 그것이 요셉의 인생에 뭡니까? 그 이루어졌다고 말해요. 그 현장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부터 강단을 통해 듣고 또 부모님을 통해서 들었던 그 말씀이 뭡니까? 내 삶에 이루어지는 걸 말하는 거죠. 그걸 현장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장화는 뭡니까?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게 되면 그 결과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 그걸 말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정입니다. 결론입니다. 렘넌트의 빈 곳과 미래가 보이는 응답을 누리며 살면 어떻게 됩니까? 첫째, 나의 삶이 축복임을 깨닫고 감사하게 됩니다. 렘넌트의 빈 곳을 찾아 내가 영적 존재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인도하심을 발견하면은 나의 삶이 축복받은 삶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는 정말 복받은 사람이고 나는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깨달아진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언약의 여정이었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발견하니 모든 삶에 감사가 나옵니다. 모든 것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감사한다고 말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뭡니까? 항상 감사하며 살면 되는 겁니다. 둘째, 3단체에 영향받지 않고 현장을 치유하고 살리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육신적인 존재의 육을 갖고 있지만 영적 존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세상보다 더 큰 영적인 세계를 보고 우리는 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3단체가 만들어 놓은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는 게 아니죠. 그건 불신자의 삶이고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겁니다. 세상의 것은 이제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 자녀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그 현장이 나를 따라오게 되어서 현장이 치유되고 살아나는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뭡니까? 바로왕도 따라와야 되고 보디발 장군도 따라와야 되고 다 따라와야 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요셉을 중심으로 모든 걸 움직이고 있잖아요. 셋째, 여덟 번째 렘넌트가 되어 영원한 응답을 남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은 단순히 세상에 나를 남기는 응답이 아니라 누군가 나를 볼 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체험하는 거죠. 그리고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내 주변 사람들이 보도록 하면 되는 거죠.
이것이 영원히 남고 누리게 될 응답입니다. 우리가 일곱 렘넌트를 보고 그 길을 따라가듯이 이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사람들이 나의 발자취를 따라서 구원의 길에 이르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는 여덟 번째 렘넌트의 응답을 받을 시대의 주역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 한 주간 렘넌트의 빈 곳을 보고 또 미래를 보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언약 미션 비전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일곱 렘넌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